미션 방귀 따라 대탐험 2.
첫 번째 미션 완료.
어머, 자기야! 미션 완료됐어! 우리 이제 나갈 수 있나 봐.
두 번째 미션, 방귀에서 왜 냄새가 나는지 알아내시오.
아휴, 그럼 그렇지.
저기 똑똑한 세균들아, 방귀에서 왜 냄새가 나는지도 아니?
<laughs> 그건 내가 말해줄게. 사실 방귀의 99%는 질소, 이산화탄소, 수소, 메탄처럼 냄새가 없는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어. 하지만 반전은 나머지 1%의 물질에 있지.
이 물질들이 바로 방귀에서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범인들이야. 하나씩 알아볼까?
자, 먼저 황화수소가 들어간 방귀는 따라다라다따. 으이, 썩은 달걀 냄새가 나.
또 트리메틸아민이 들어간 방귀는 따라다라다따. 으악, 썩은 생선 냄새가 날 거야. 이 밖에도 메틸 메르캅탄은 썩은 양배추 냄새, 스카톨은 고양이 똥 냄새가 나. 지금 알려준 물질 외에도 냄새가 나는 물질들이 더 많이 존재한다는 건 안 비밀.
두 번째 미션 완료. 방귀가스를 따라 이동을 시작합니다.
뭐야? 이번엔 어디로 갈 거야?
아마 방귀가스를 따라간다면 너넨 직장을 거치고 항문을 거쳐 밖으로 나가게 될걸?
뭐? 항문? 똥구멍?
잘 가!
아유, 눈부셔. 아우, 여긴 또 어디야?
세 번째 미션, 공기에서 방귀 냄새가 퍼지는 이유를 알아내시오.
아우, 미션이고 뭐고. 아우, 어지러. 아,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? 조심해!
그건 브라운 운동 때문이야.
브라운 운동?
브라운 운동은 우리 같은 기체 분자나 액체 분자들이 마구 움직이고 서로 부딪히며 무질서하게 움직이는 현상을 말해. 혼자선 움직일 수 없는 먼지가 공기에서 둥둥 떠다니는 것도, 저기 저 방귀가스가 멀리까지 퍼지는 것도 다 브라운 운동 때문이지.
자기야, 그럼 공기에서 방귀 냄새가 확산되는 이유가?
브라운 운동 때문이었네.
세 번째 미션 완료. 방귀 냄새 분자를 따라 코 속으로 이동합니다.